안녕하십니까, 희망등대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삼 일 화요일 오늘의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임술일 검둥개의 날입니다. 검둥개는 충직하고 말이 없지만은 물면은 무섭습니다. 정 많고 의리 있는 친구지만은 경계를 넘으면은 바로 찢어버리는 성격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의리와 신뢰 그리고 선을 지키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검둥개는 속은 깊지만은 겉은 말이 없습니다. 속으로 생각은 많은데 말이 줄어드는 날입니다. 가볍게 흘리는 말보다 진심 담긴 행동이 훨씬 큰 힘을 갖는 날입니다. 오늘 하루 말보다는 행동으로 그리고 믿음으로 관계를 풀어나가시기 바랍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타임라인을 클릭하시면 자신의 띠에 맞는 운세로 바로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운세 달력 구입하신 분은 달력을 참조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운세 알림 설정해 놓으시면 매일 저녁 여덟 시에 다음날 운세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의 운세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럼 띠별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쥐띠, 쥐띠에게 이십삼 일은 월살입니다. 오늘은 검둥개를 만나는 날입니다. 검둥개는 밤에 짖습니다. 조용한 듯 하지만은 불안한 기운이 맴돕니다. 쥐띠분들은 오늘 괜히 나섰다가는 쓸데없는 일에 휘말릴 수 있습니다. 말보다는 침묵, 행동보다는 관망이 유리한 하루입니다. 특히 인간관계에서 지나친 친절이나 관심은 오해를 부를 수 있습니다. 일찍 귀가하셔서 집안 정리에 집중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은 몸과 마음을 쉬게 하는 것이 상책입니다. 무언가 시작하거나 결정하기에는 타이밍이 좋지 않습니다. 작은 실수도 크게 번질 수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스스로를 지키는 하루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소띠, 소띠에게 이십삼 일은 반안살입니다. 소띠와 개는 형살 관계입니다. 서로 기운이 부딪히는 날입니다. 괜히 이유 없는 짜증이 올라올 수도 있고 주변에서 시비가 붙기도 쉽습니다. 특히 금전 문제나 말다툼은 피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오늘은 고집부리지 말고 상황을 유연하게 넘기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누가 뭐래도 내 평정을 잃지 않으면 이깁니다.
대인관계에서 자칫 내가 맞다는 생각이 오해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결정을 미루고 오늘은 관찰하는 태도를 가지는 것이 좋겠습니다. 마음의 중심을 잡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스트레스가 쌓였다면 자연 속으로 잠시 나가보는 것도 좋습니다. 심호흡 한 번이 기운을 바꿔줄 수도 있습니다. 호랑이띠, 호랑이띠에게 이십삼 일은 화개살입니다. 호랑이띠 분들은 오늘 고요한 듯 하면서도 감정이 예민한 날입니다. 검둥개가 밤에 짖듯이 마음속 작은 파장이 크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평소에는 참는 일도 오늘은 갑자기 폭발할 수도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특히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들과의 갈등이 생기기 쉬운 날입니다. 오늘은 혼자만의 시간을 갖는 것이 좋겠습니다. 감정의 물결에 휘둘리지 말고 침착하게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예술이나 음악 등 감성을 다스릴 수 있는 활동이 도움이 됩니다. 무언가를 성취하려기보다는 정리하고 가다듬는 시간이 필요한 것입니다. 마음을 정비하면은 더 큰 기회가 보이게 됩니다. 감정의 날씨는 지나갑니다. 내일은 또 맑아질 것입니다. 토끼띠, 토끼띠에게 이십삼 일은 천살입니다. 검둥개가 구름 낀 하늘 아래 짖고 있습니다. 하늘도 마음도 흐리고 괜히 기분이 가라앉는 날입니다. 오늘은 괜히 나서면은 손해를 볼 수도 있으니 조용히 지내는 것이 좋겠습니다. 특히 남의 일에 간섭하거나 중재하는 일은 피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내 마음은 착해도 그 진심이 왜곡되어 전달이 될 수 있습니다. 감정적으로 휘둘리지 말고 일단은 한 발 물러나야 됩니다. 자신을 믿고 기다리는 것도 용기입니다. 조용히 책 한 권 읽거나 음악을 듣는 시간도 좋습니다. 밖에서 해답을 찾지 말고 안에서 지혜를 끌어올리면 좋겠습니다. 정체된 듯이 보여도 이 고요함은 결국 새로운 출발이 될 것입니다. 용띠, 용띠에게 이십삼 일은 월살입니다. 오늘은 마음이 복잡하고 일이 자꾸 어긋나는 날입니다. 검둥개가 지켜보듯이 누군가 내 행동을 유심히 관찰하고 있는 기운이 있습니다. 실수 하나도 쉽게 넘어가지 않으니 매사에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특히 말조심, 입조심이 오늘의 핵심입니다.
자신을 방어하려다가 오히려 공격으로 비춰질 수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감정적으로 대항하지 말고 조용히 상황을 지나가게 하는 게 좋겠습니다. 지금은 드러나는 것보다 숨는 지혜가 필요한 때입니다. 속이 터지더라도 드러내지 말고 속으로 한 번 더 삭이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만 잘 넘기면 내일은 다시 나를 돕는 기운이 돌아옵니다. 외롭다고 느낄수록 스스로를 더 단단히 챙기는 것이 좋겠습니다. 뱀띠, 뱀띠에게 이십삼 일은 반한살입니다. 오늘은 마음이 쉽게 무거워지고 뭔가 석연치 않은 기운이 돕니다. 검둥개가 지나는 골목을 조심해야 하는 날입니다. 감정에 기대 술잔을 기울이고 싶은 마음도 생길 수 있지만은 자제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 마신 술이 오히려 말실수, 감정실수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괜한 한마디가 관계가 틀어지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감정은 억누를수록 터지니까 차라리 조용한 산책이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내 안에 그늘진 마음을 꺼내서 마주하는 시간도 필요합니다. 모든 것은 다 지나갑니다. 우울한 것도 걱정도 결국은 흐르게 돼 있습니다. 자기 자신을 더 돌아보는 하루로 만드는 것이 좋겠습니다. 스스로를 다독이는 말 한마디가 가장 큰 위로가 됩니다. 말띠, 말띠에게 오늘은 육해살입니다. 오늘 바쁜 마음에 조급함이 앞설 수가 있습니다. 돈을 쫓아 달리다 보면은 놓치는 것이 생깁니다. 오늘은 손에 쥐려는 욕심보다는 필요한 만큼만 쓰는 여유가 필요합니다. 물질보다 가치가 있는 건 시간과 관계입니다. 실행력이 중요한 하루긴 하지만은 방향이 틀리면은 더 멀어질 수도 있습니다. 즉흥적인 선택보다는 깊이 있는 결정이 중요합니다. 돈보다 신뢰가, 빠름보다 바름이 우선입니다. 걱정도 결국은 실천으로 줄여야 사라집니다. 어디에 내 에너지를 쏟을지 오늘은 잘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눈앞의 이익보다는 길게 보는 눈이 필요한 날입니다. 양띠, 양띠에게 이십삼 일은 천살날입니다. 오늘은 조용한 시간을 간절히 바라는 날입니다. 하지만은 검둥개가 옆에서 자꾸 지저대니 집중이 어렵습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일이 풀리지 않으니 스트레스가 쌓입니다. 이럴수록 사람들과 비교하지 말고 나만의 속도로 걸어가는 것이 좋겠습니다. 누가 뭐라 해도 지금은 멈추는 게 제일 빠른 겁니다. 내면을 정리하고 비워내야 진짜 채워질 자리가 생깁니다.
직감이 예리해지는 날이니 감정보다는 직감을 따라가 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묵은 감정을 정리하고 쌓인 물건도 정리해 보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나만의 고요를 찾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외부보다 내 안의 평화가 중요한 날입니다. 원숭이, 원숭이띠에게 오늘은 월살입니다. 오늘은 조용히 넘어가야 할 날입니다. 검둥개가 밤새 짖는 기운이라 말썽이나 구설을 피해야 합니다. 특히 늦은 밤 외출이나 무리한 약속은 삼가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무언가 진행하려 해도 계속 제동이 걸릴 수 있습니다. 억지로 밀어붙이기보다는 상황을 받아들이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지금은 숨 고르기, 방향 점검의 시간이 더 어울립니다. 나서지 말고 눈치 보지 말고 내 자리를 지키는 것이 좋겠습니다. 지금은 때가 아닙니다. 기다림도 나름 전략입니다. 속도가 느리더라도 방향이 맞다면은 결국 도착은 하게 돼 있습니다. 신중한 판단이 내일의 행운이 되는 것입니다. 닭띠, 닭띠에게 이십삼 일은 반한살입니다. 닭띠는 오늘 자존심이 건드려지는 하루입니다. 검둥개가 짖는다고 괜히 자존심 세우다가 오히려 손해볼 수도 있으니 조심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내가 옳다고 주장하기보다도 상황을 바르게 바라보는 눈이 필요합니다. 감정보다 이성이, 말보다는 침묵이 더 강한 힘이 되는 날입니다. 괜히 자랑이나 잘난 척은 되려 구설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오늘 하루 겸손이 나를 지켜주는 무기가 됩니다. 기분은 흔들릴 수 있지만은 중심은 흐트러지지 말아야 됩니다. 일희일비하지 말고 묵묵히 스스로의 길을 가는 것이 좋겠습니다. 하루 지나면은 오늘 일도 한편의 이야기일 뿐입니다. 개띠, 개띠에게 이십삼 일은 화개살입니다. 개띠에게 오늘은 여러 의미로 주목받는 날입니다. 검둥개가 주인공이 되는 날이니 나도 중심에 설 수 있습니다. 하지만은 좋은 일과 나쁜 일이 공존하게 되면은 선택이 중요합니다. 혹시 금전운이 들어오면은 로또나 소소한 재운도 기대해 볼 만도 합니다. 이성운도 따르니 만남이 있다면은 설레는 순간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은 유혹에 흔들리지 않도록 중심을 잘 잡아야겠습니다. 오늘은 내 선택이 중요한 하루입니다. 당장의 기쁨보다 내일을 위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화려함 속에 숨어있는 그림자도 함께 보시기 바랍니다.
돼지띠, 돼지띠에게 이십삼 일은 천살입니다. 오늘은 금전적인 스트레스가 생기기 쉬운 날입니다. 검둥개가 지저대듯이 자꾸 돈 얘기로 피곤해질 수 있습니다. 누군가가 반복적으로 금전적인 도움을 요청할 수도 있으니 신중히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감정에 휘둘려서 지갑 열었다가는 후회가 클 수도 있습니다. 스스로가 지키지 않으면 아무도 나를 지켜주지 않습니다. 무조건 거절하기보다는 현실적인 기준을 세우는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지금은 준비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지출보다 계획, 소비보다 절제가 답입니다. 오늘 하루 지갑보다 내 마음 단속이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감정 소비 줄이시고 에너지 아끼는 날로 보내야 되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희망등대 일일 운세 말씀드렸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하시면은 매일매일 운세가 배달이 됩니다. 희망등대는 항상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감사합니다.